지난달 의문사로 사망한 52세 이모 씨의 부검 결과 사인은 미세 플라스틱 과다 섭취로 밝혀졌습니다. 이모 씨는 해감되지 않은 조개류를 섭취하는 과정에서 미세 플라스틱 폐기물에 지속적으로 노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플라스틱 폐기물로 인한 심각한 피해가 더 이상 동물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2031년 6월 5일, 지구가 죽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급증한 폐의약품은 제대로 처리되지 않았고 몇 년 전부터 토양오염이 급격히 가속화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그런 땅에서 농사를 지을 수 없었다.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최소한의 영양소를 담은 캡슐을 섭취해야 했다. 토양뿐만이 아니었다. 무단 투기된 방역 쓰레기로 인해 죽어가는 해양 생물들에 대한 기사는 하루에도 수십 개씩 지면을 장식했다. 기업들은 환경보호에 앞장서는 듯 했지만 그들이 출시한 MD 상품들은 오히려 불필요한 소비를 조장할 뿐이었다. 그들은 마스크를 벗으리라 기대했다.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상황 속에서 좁아진 시야는 미래를 더욱 불투명하게 만들 뿐이었다. 상황을 인지한 소수의 사람들이 목소리를 냈음에도 그들은 보려 하지 않았다. 알면서도 보지 않았다. 코로나니까 어쩔 수 없어. 코로나여서 괜찮아. 그때 우리의 지구에서 괜찮은 건 없었다. 지구는 죽었다.